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또 간밤의 평안 가운데 쉬셨고 오늘 생명을 연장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한 날만 되시기를 복빌어 드립니다. 저는 어제 출애굽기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영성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살펴보자 라고 하면서 마지막에 이런 질문을 드렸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인식하고 살고 있느냐 하는 질문 앞에 나의 대답이 무엇이냐 하는 말씀으로 말씀을 정리를 했습니다. 저는 오늘 그 답변 가운데 한 가지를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참 많잖아요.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우리가 이 찬양을 부릅니다마는 내가 누리는 하나님의 은혜 참 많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가장 큰 은혜가 뭔 줄 아세요? 가장 큰 은혜, 바로 이것이 속죄의 은혜입니다. 나의 죄를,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해 주신 그 은혜가 가장 큰 것인데, 우리는 이 가장 큰 은혜를 가장 잘 인식하지 못하고 살 때가 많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인데 그 죄를 용서해 주심으로 우리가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나아가도록 만들어 주신 그 은혜를 받았는데, 그저 우리가 집을 사면 집 사서 감사하고 자식들이 잘 되면 잘 돼서 감사하다. 이거는 잘 감사하는데 가장 큰 은혜, 나의 죄를 사해 주시고 망할 인간 하나님 앞에 구원받아 새 생명 되게 하신 이 은혜를 우리가 인식하지 못할 때 영적인 회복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겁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출애굽기 본문의 말씀은 성막 설계도 중에 한 부분이지요. 성막은 출애굽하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그러한 그 장소, 예배 장소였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그 건축 설계도를 직접 친히 보여주셨지요. 성막의 가장 중앙이 지성소입니다. 그 지성소의 둘 성구는 말씀하신 거에 언약궤를 두도록 하셨습니다. 언약궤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이 새겨진 돌판비, 그 다음에 만나 항아리, 그리고 아론의 싹이 난 지팡이, 이런 걸 또 둔 상자가 언약궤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언약궤 안에 십계명 돌비만 들어있는 것처럼 쓰였지만 히브리서 9장 4절에는 만나 항아리, 그 다음에 아론의 싹난 지팡이, 그 다음에 십계명 돌판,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상자에 뚜껑을 만들어 덮게 하였는데 그 뚜껑을 여러분 속죄소 혹은 또 다른 말로는 시은소라고 불렀습니다. 시은소는 그 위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된다라는 의미에서 부른 호칭이고요. 그러나 그 뚜껑을 속죄소라고 부르는 그런 말이 더 많았습니다. 이건 매우 깊은 영적인 상징을 담고 있습니다. 자, 언약궤 안에 하나님의 말씀인 십계명 돌비를 보려고 하면 그 속죄소의 뚜껑이 열려져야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요, 죄인은 자신의 죄를 속죄함 받지 않고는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로 받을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속죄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고요. 속죄함 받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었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사람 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고 하는 말씀을 보여주시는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속죄소 뚜껑을 정금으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그 속죄소의 영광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 속죄소 뚜껑 위에 천사들을 둘을 세워서 스랍이란 말로 썼습니다. 그 뚜껑을 지키게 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열 수 없는 비밀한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시고, 또 사람의 힘과 지식 가지고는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접근하고 그 말씀을 받을 수 없는 그런 모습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말이고요. 결국 그 뚜껑을 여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본문 마지막 절에 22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내가 거기서 너와 만나리라 말씀하시잖아요.
속죄함 받은 사람이 하나님 만나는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속죄함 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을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지식으로 성경을 공부할 수는 있어도 말씀이 내 가슴을 두들기고 나를 깨트리고 나를 변화시키는 역사는 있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지식으로 하나님 말씀을 대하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의 비밀의 말씀을 이해하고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 모습을 깨트리고 바꿔주시기 전까지 말입니다. 속죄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이사야 1장 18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아멘. 요한일서 1장 8절로부터 10절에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는 자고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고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영성 회복의 첫 번째 단계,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인정하고 인지하고 있는가? 잊어버리고 사는 건 아니었나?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기에 이 모양으로 사는 건 없는가? 이렇게 연약하고 별 볼 일 없이 영적 사람이 부족함이 되어서 사는 건 없는가? 오늘 이 말씀을 돌아보면서 날 구원하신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감사하며 회개의 영을 회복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가장 큰 은혜, 나의 죄를 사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기억하고 그 은혜의 그 모습을 회복하며 회개의 영이 회복되어 주님과 교제가 다시 연결되고 새 힘을 얻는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